안녕하세요. 자세박사 윤박사입니다. 네, 여러분 저번 시간에 했었던 lat pulldown과 cable row 편 보고 오셨나요? 오늘은 등운동의 꽃 벤트오버로우를 준비했습니다. 플러스 풀오버까지. 네, 여러분 일단은 데드리프트가 돼야 벤트오버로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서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어깨 너비 정도로 넓혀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여 봅니다. 그때 무릎은 제 위치에 두시고 엉덩이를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한번 쭉 빼볼까요? 쭉 빼시면 지금 선생님은 굉장히 잘 빼주시는데 여기에서 이 꼬리뼈와 이 머리선이 수평으로 떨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등이 여기서 풀리면 이렇게 둥글게 말리면서 허리로 힘이 가고요. 골반이 여기서 이렇게 말리면 뒤허벅지가 짧아지면서 골반이 뒤로 밀리기 때문에 디스크가 탈출할 수 있는 위험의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골반을 뒤로 이렇게 빼주시고 날개뼈를 살짝 잡아 당겨주시면 평평해지는 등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버틸만 하다, 이 높이에서 이 어깨의 움직임을 연습해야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뭔가 물건을 쥐게 되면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려고만 하거든요. 그러면 잡아당기게 되면 어깨가 앞으로 회전하면서 팔꿈치가 높아지죠. 그때 오히려 거북목이나 둥근 어깨를 더 조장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습할 때에도 팔꿈치와 어깨가 함께 뒤로 가서 날개뼈가 이렇게 조여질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게 거북목과 둥근 어깨를 개선하면서 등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려갔다가 어깨와 팔꿈치가 같이 뒤로 넘어갈 수 있게, 이 부분이 뒤로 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처음부터 덤벨과 바벨을 들게 되면 여기에 무게에 치중해서 아까처럼 팔을 자꾸 들어 올려서 팔꿈치가 들리고 어깨가 꺾이는 자세가 나오니까 뒤에 누가 있다면 손에는 의식하지 마시고 팔꿈치를 살짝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당겨볼까요? 그러면 손에 의식하지 않고 팔꿈치를 의식하니까 어깨를 펴는 게 좀 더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했을 때 살짝 밀어주고 이 광배근 라인의 힘이 들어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이게 먼저 된 다음에 근육 운동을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날개뼈와 팔꿈치를 모읍니다.
자, 두 번째는 풀오버입니다. 풀오버는 일단 모양 자체가 만세를 하면서 팔을 뒤로 제끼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둥근 어깨를 가지신 분들이 해줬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단 몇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 조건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풀오버 동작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벤치를 두시고 다리를 이렇게 두고 한번 누워볼까요? 다리를 펼쳐서 머리를 기대시고 브릿지 자세를 만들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제 조건은요, 이 골반과 허리 라인이 우리가 서 있을 때 평평한 느낌을 그대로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 느낌을 가져오려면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엉덩이를 굉장히 크게 힘을 쥐고요. 그 다음에 배꼽은 아래로 내려서 골반을 평평한 상태로 만드는 걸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게 코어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 어깨와 귀를 살짝 멀게 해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강하게 이렇게 조이시는 분들은 특히나 허리가 더 이렇게 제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무거운 무게를 들고 있는 게 아니고 또 허리 힘을 동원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 코어를 잡으시고 등을 눌러 주십시오. 이 두 개가 함께 이 명치 쪽으로 힘을 꽉 조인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귀 어깨 멀리, 배 엉덩이 잡아서 골반 평평하게, 그 다음 이 손에 있는 덤벨이나 바벨을 그대로 뒤로 넘기는 겁니다. 아마 이렇게 팔을 넘기시다 보면 어깨가 둥글게 말려있던 분들은 어깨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허리가 잔뜩 들릴 겁니다. 이렇게 들릴 거예요. 왜냐면 어깨의 가동 범위가 여기까지밖에 올라가지 않는 분들은 어깨를 더 피려고 할 때 이 구간이 굳어있기 때문에 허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넘기려고 하실 겁니다. 그렇게까지 넘기지 마시고요. 다시 올라와 볼게요. 아까처럼 배와 엉덩이를 꽉 쥐고 평평하게 잡아보세요. 이 평평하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팔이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쵸? 만약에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내려가서 어깨의 범위를 천천히 늘리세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돌지 말고 팔꿈치가 몸쪽으로 이렇게 돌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래야 어깨가 넘어가면서 날개뼈와 팔뼈가 부딪히면서 염증이 나는 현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자, 배 엉덩이를 잡고 팔꿈치를 안쪽으로 돌려서 천천히 뒤로 넘어가 볼까요?
요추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고 그 다음 팔이 넘어가면서 광배근이 스트레칭되고 소흉근이 스트레칭되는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 손에 있는 힘을 수축하는 느낌보다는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당겨볼까요? 제가 팔꿈치를 밀고 있거든요. 이 미는, 제 손을 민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끌고 올라오면 광배근에 힘이 들어오고 배 엉덩이를 꽉 쥔 상태에서 몸을 평평하게 만들고 체형을 교정시키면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무게를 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다시. 네, 여러분, 척추를 세우고 어깨를 제 위치로 만들어줄 등운동 두 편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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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지만 어려운 풀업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